안녕하십니까. 주마식법입니다. 추석 연휴들 잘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연일 4일 동안 올랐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했는데 또 조정 주고 지금 현재 지금 선물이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하락한 이유는 여기 지금 내용이 나왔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금 예상 8.1을 뛰어넘는 8.3으로 전월 비해서 8.3 상승했고, 코어 같은 경우에는 6.1 예상했는데 6.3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지금 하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코어는 지금 코어 물가지수는 지금 6.3 나왔고 좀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금 8.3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은 8.1이었는데 지금 예상이 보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약세 흐름을 보입니다. 물론 뭐 이런 이유로 인해서 하락을 했지만 미국 시장이 지금 4일 동안 또 올랐기 때문에 또 쉬어줄 수 있다고 오늘 라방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쉬어주고 있으니까 그런 점을 감안해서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오늘 만약에 올랐으면 계속 오르는 거죠. 또 이제 이유를 찾자면은 이런 상황이니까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좀 외국인들이 오늘 강하게 매수 들어오면서 기관들하고 같이 시장을 이끌었는데, 미국 시장이 4일 연속 상승하면서 우리 시장은 연휴로 좀 쉬고 있다가 모처럼 장이 열면서 좀 수급 주체가 강하게 들어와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뭐 갭 뜨고 막 오전에 이러면은 매매하기 어렵지만 항상 갭 뜨면은 눌러주는 자리, 또 파란 띠 있는 자리 돌파할 때 그런 자리에서 대응하시라고 했습니다. 오늘 뭐 한 두 종목 정도 오늘 라방에서 했는데 또 나중에 보니까 다 상한가 같네요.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 아무튼 수급 주체 이렇고, 얘네들 뭐 들어오면은 내일 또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뭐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했다가 해서 손실이 안 납니다. 다 이게 선물에서 수익 나고 파생에서 수익 나고 이러기 때문에 개인들은 항상 그냥 깨진 독에 물비기처럼 외국이나 기관들에게 돈 갖다 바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외국인들이 사면 같이 사고, 개인들이 팔면은 사고, 개인들이 사면은 팔고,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항상 환율 확인하시고 선물 꼭 확인하시고, 지금 장 시작하기 한 14분이니까 한 15분 정도 남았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 시장은 아직도 견조합니다. 지금 저점을 찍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봉우리 만들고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61선에 위에 올라오면 내려온다 그랬죠. 21선 깨고 좀 내려오면서 종목도 이런 형태가 많습니다. 이렇게 봉우리 만들고 61선 위로 올라갔다가 이런 추세선도 물론 저항이 되지만은 일단 차트 캔들 흐름을 보면 이렇게 올라가면은 내려옵니다. 보통 이제 급등주 같은 경우는 21선 이렇게 내려왔다 요 근처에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지만은 대부분은 다 21선 깨고 이런 자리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왔다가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종목에 진입하시면은 222일선까지 일단 수익을 챙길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종목들 잘 찾아보시면 아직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선물이 지금 미시장이 내리고 있고 CPI도 예상외로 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또 변동성이 생기니까 4일 동안 또 상승했기 때문에 그런데 연연하지 마시고 또 4일 오르면은 또 하루 이틀 좀 내릴 수 있으니까 또 보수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시장은 아직 견조합니다. 아직 21선을 위로 좀 못 올라갔고 위에 추세선도 지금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이죠. 요 위에 좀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은 흐름이 좋아지고 여기 까만 점선 2495원 요 자리 위에는 있어야 됩니다. 항상 얘기했지만 무조건 기준입니다. 물론 제가 만든 주관적인 기준이지만은 어느 정도 확률적으로 좀 높은 그런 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대응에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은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추세선 좀 바짝 걸쳐놓고 20선인데 오늘 CPI가 오늘 좀 올라갔고 하면은 이렇게 좀 강하게 뛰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는데 결국은 맞고 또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뭐 저점이나 아직 이런 최저점 이런 데를 좀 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내려오더라도 또 하루 이틀 쉬었다가 CPI 또 물렁해지면은 또 상승할 수 있고 또 FOMC 회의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FOMC 끝나면 또 파월이 또 기자회견도 있고 하니까 또 거기에 따라서 또 변동성이 한번 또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럼 이제 물량은 거의 다 정리를 했습니다. 물량은 거의 다 정리했고, 근데 새빗켐은 거의 다 팔고 여러분들이 다 팔았다고 하면은 또 저기 하니까 나머지 그냥 들고 있습니다. 아직도 100% 넘게 좀 수익 나고 있는데 요것도 외봉으로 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죠. 쉬었다 가는 봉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연속 캔들이 나와야 여기 쌍봉을 찍든가 여기를 한번 돌파해주고 빠지든가 이래야 되는데 결국은 쉬었다 가는 봉 되면서 5일선 밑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곧 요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은 충분히 단타 한번 수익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지켜보시고 단타 한번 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캔들로 쌍봉 찍었다 그랬죠. 쌍봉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아직은 21선 살아있고 하니까 이런 자리에서 한번 반등을 주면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신규주기도 하고 아직은 추세 시장 밑으로 좀 내려왔는데 외봉으로 좀 빠지고 있고 쉬었다는 봉 나오면서 A, B, C로 빠지면서 21선에서 지지받는지 보시고 한번 단타 단기적 매매 한번 가능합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이제 미래 나노텍은 금요일날 들어갔습니다. 금요일날 들어갔다가 그냥 놔뒀어요. 금요일날이 아니죠. 목요일날이죠. 목요일날 들어갔다가 여기 13,050원, 그러니까 13,000대 우에 있으면서 움직이고 있다가 여기 꼬리를 치고 이전에 있는 신고가 자리를 꼬리를 치고 내려왔기 때문에 종별 한번 들어갔는데 오늘 갭 뜨고 14,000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올라갔다가 고점을 갱신을 못했기 때문에 고점 갱신 못했죠. 고점 갱신 못하면 추세가 하락으로 이렇게 계속 찔끔찔끔 흘러내릴 수는 있습니다. 물론 그러니까 고점을 좀 갱신했다가 빠지면은 밑으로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키마치로 올라오는데 이렇게 고점을 갱신을 못하면은 일단 밑으로 흘렀다가 다시 쌍봉 농구골대, 우리가 얘기하는 농구골대를 만들러 올 수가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이것도 요즘은 5일선 타고 가면은 계속 가니까 5일선 깨지지 않으면은 계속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샀다 팔았다 할 필요 없어요. 5일선 타고 있으면은 5일선 깨지지 않고 그 다음 밑에 있는 지표가 과열 구간에 계속 있으면은 계속 뻗당기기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코닉 들어갔습니다. 코닉은 중간에 한번 나머지 물량 팔았다가 나머지 물량은 그냥 들고 있었죠. 그리고 라방 끝나고 계속 지켜보라고 했고 분봉상에서 보면은 분봉상에서 지금 점전선 깨고 지금 내려오다가 점전선 다시 돌파하면은 이렇게 내려올 때 대각선으로 올라가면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은 또 수익 났다 그랬습니다. 물론 이제 미리 들어가서 수익 나고 나머지 물량 요 자리에서 들어갔는데 뭐 나머지 물량 수익 챙기고 나머지 들고 있다가 납뒀는데 상한가 같더라고요. 오후에 보니까. 뭐 들어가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일봉에서도 여기 5690원 신고가 지역에 바짝 붙어 있었기 때문에 저기 돌파하든가 아니면은 역헤드 아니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빠지든가 했는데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5690원 일봉상에 지켜주면은 버틸 수 있고 일봉상에서는 재차 이탈하면은 나왔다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점점선 돌파하면은 다시 들어가도 된다 그랬습니다. 결국은 집중해서 요 종목을 집중해서 라방에서 했는데 들어가 수익 치기 들고 중간에 팔았던 분들은 조금 챙겨 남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한 종목 있었죠. 또 한 종목 예선테크 있죠. 예선테크도 여기 음봉에 바람개비 패턴이기 때문에 음봉에 끼어있는 봉에 고점을 돌파하면 언제든지 진입해도 되고, 아니면 전고점 자리도 돌파하기 때문에 들어가도 된다 그랬죠. 물론 저는 매매를 안 했습니다. 오전까지 방을 하고 끝냈기 때문에 매매를 안 했지만은 여러분들 설명을 라방에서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오늘 따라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돼서 들어갔으면 상한가 또 도 가을 구간에 있고, 그러니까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팔아야 될지 살아야 될지 하는 그런 거를 판단을 잘 하셔야 되고, 캔들하고 거래량 이런 거를 잘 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지금 시장 흐름은 말씀드렸듯이 기술적 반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모멘텀이 있고 이런 게 없습니다. 지금 전쟁은 그대로 계속 지금 하고 있고, 공급량도 지금 아직도 수급이 원활하지 않고, 여러 가지 또 미국은 또 자국을 위해서만 지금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안 좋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매매하시라고 고생하셨고, 오늘 간단하게만 말씀드린 겁니다. 오늘 CPI가 어떤 포지션으로 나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좀 보는데, 좀 다시 봐도 지금 선물이 좀 내려가고 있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CPI 8.3으로 나왔습니다. 전월 비해서 예상은 8.1이었고 8.3 상승했고, 그 다음에 코어 CPI는 6.3이었는데 예상은 6.1보다도 높게 나왔습니다. 시장이 지금 충격을 받은 모습이에요. 지금 나스닥은 2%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라방에서도 기술적 반등이 때문에 좋아할 거 없다고 말씀드렸고, CPI 확인하고 매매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또 오늘 외국인 또 기관들이 막 수급이 엄청 들어온다고 그냥 물량 막 쟁겨놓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보시다시피 물량을 오늘 딱딱 정리하고, 원래 새빗켐도 정리하는데 여러분들에게 확인시키기 위해서 그냥 놔둔 거였다 그랬죠. 그래서 147%, 8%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40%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고점에서 이렇게 수익을 챙기지를 않으면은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정도인데, 요거는 뭐 손실 나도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수익도 많이 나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런 거를 잘 보시고 이렇게 캔들을 잘 보셔야 되는데 캔들 상으로도 이렇게 쌍봉을 찍기 때문에 이 캔들 라방에서도 항상 말씀드리죠. 이게 꼭 이렇게 내려왔다가 흐름상으로 이렇게 쌍봉 찍는 것도 쌍봉이지만 이렇게 캔들로도 쌍봉 찍고 빠지기 때문에 5일선이 깨지면은 일단 초보자나 직장인분들은 무조건 나오셨다가 재돌파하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5일선 이렇게 있다가 하락이 이렇게 나오다가 양봉이 하나 나오고 연속 양봉이 나면서 5일선 올라타면 이런 거 들어가랬죠. 그러면 5일선이 이렇게 꺾입니다. 그럼 5일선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내일은 또 제가 치과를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라방을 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못하고 목요일날 뵙다. 오늘 매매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 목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대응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